백내장 수술 후 빛번짐은 보통 다초점 렌즈 환자분들한테서 많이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심지어 이 다초점 렌즈 수술 후 빛번짐이 너무 무서워서 난 다초점 수술 못하겠다, 그냥 단초점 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거 알고 계셨나요? 단초점 렌즈에서도 빛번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도 빛번짐이 생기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빛번짐은 백내장 렌즈 때문만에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실제로 다초점 렌즈 하고 나서 빛번짐이 너무 심해져서 불편하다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신 분들이 열 명 중 한 명 빼고는 백내장 렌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나머지 아홉 분은 렌즈 때문이 아니고 다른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그분들 중에 칠십 퍼센트는 건조증 때문에 빛번짐이 심해졌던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수술하고 건조증이 생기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우리가 백내장 수술하든 라식라섹 수술하든 일 년, 이 년 사이에는 수술 전보다는 건조증이 굉장히 심해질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단초점 렌즈를 넣은 경우에도 빛번짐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하면 우리가 처음에 독한 안약도 쓰고, 그리고 수술 당시에도 마취제나 소독약을 써서 각막 겉에가 거의 한꺼풀 벗겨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각막에는 작은 털이 있어요. 그 털에 점액이 붙고 점액이 물을 끌어당겨서 매끄러운 각막을 만들어주는데, 융모 같은 털이 수술하는 과정에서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게 다시 재생을 하려면 최소 이 개월에서 더 길게 육 개월, 일 년까지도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까지는 눈물이 매끄럽게 잡아주는 융모가 없기 때문에 계속 건조증을 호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 경우에 건조증 치료를 해서 재생을 도와주면 시력이 더 맑고 선명하게 보이실 수 있고 빛번짐도 사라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게 백내장 수술 당시 렌즈 때문인 것 같아서 렌즈를 교체해달라고 오자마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교체하고 나서도 여전히 빛번짐이 그대로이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만약 건조증이 있다 그러면 이게 건조증 때문인지 아니면 렌즈가 나한테 맞지 않아서인지는 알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건조증 치료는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저한테 한 세네 번 정도 안에 거의 백 퍼센트 치료가 다 돼요. 그러시면 그때는 이게 렌즈 때문인지 건조증 때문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건조증을 치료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누점 폐쇄술이나 아니면 마이봄샘 폐쇄 치료를 하시면은 건조증이 확 좋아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조증 치료부터 먼저 해보셔야 합니다. 안구건조증이 있으면 눈물막이 다 깨져버려요. 그래서 겉에 표면에 창문에 성에가 끼는 것처럼 그쪽에서 빛의 산란이 일어나서 실제로 저희가 난시 검사할 때 난시가 있는 것처럼 찍혀요. 그러니까 빛이 막 이렇게 깨져서 퍼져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렇게 되어 있는 분들이 건조증 치료만 하면 다시 빛 퍼짐이 없어지고 빛번짐도 없어집니다.
네, 건조증만으로도 시력이 영 점 삼까지도 떨어진다는 게 제 경험을 통해서 많이 있었고, 어, 실제로 라식라섹하고 나서 너무 건조증이 심해서 시력이 영 점 삼까지 떨어지신 또 하나의 환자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은 저한테 계속 재수술을 해달라고 해서 제가 재수술이 아닙니다. 이건 건조증 치료를 해야 됩니다. 정말 열심히 설득을 해서 치료를 해드려서 시력이 좋아졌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오셔서 재수술 해달라고 너무 강하게 얘기하신 것을 설득을 해주시고 건조증 치료를 끌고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건조증만으로 이렇게 시력이 떨어질 거라는 예상을 많이들 못 하시거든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영 점 삼 그 이상도, 그리고 야간 시력은 더더욱이나 떨어지실 수 있습니다. 빛번짐이 심한데 이게 건조증인지를 내 스스로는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건조증은 좀 따갑고 불편하고 시리고 이런 증상이 꼭 있어야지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백내장 수술하신 분이나 라식하신 분들은 눈의 감각이 조금 무뎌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각막에 실제로 상처가 굉장히 심해도 전혀 느낌이 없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건조증의 증상이 전혀 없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을 건조증 치료를 했을 때 시력이 확 올라가면 시력적인 부분의 건조증 증상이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초점 렌즈를 수술하고 나서 빛번짐이 생기셨다 그러면 렌즈 자체 때문에 빛번짐이 생기는 경우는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원인을 찾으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첫 번째가 건조증이기 때문에 건조증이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것은 느낌으로는 아실 수 없어서 병원에 오셔서 내가 눈물이 얼마나 양이 충분한지, 눈물이 깨지는 시간이 십 초 안에 깨지는 게 맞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하셔서 건조증 치료를 먼저 하신 다음에 거기서만도 칠십 퍼센트가 해결이 되십니다. 건조증이 해결이 됐는데도 빛번짐이 여전히 있으시면 근시나 난시가 남아있진 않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이것은 안경을 써보면 됩니다. 안경을 자기한테 맞는 안경을 안과에서 정확한 굴절 도수를 넣어서 써봤을 때 만약에 빛번짐이 사라진다 그러면 난시가 남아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분은 난시 교정용 렌즈를 안경을 쓰거나 아니면은 그 난시를 없애주는 라식 수술을 해서 해결해 드리면 빛번짐이 사라집니다. 그러고도 빛번짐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분은 렌즈가 드물게 틀어져 있거나 나의 시축 중심이 렌즈 중심과 맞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아닌지 살펴봐야 됩니다. 특히나 연속 초점 렌즈라고 해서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중간거리 초점이 있는 분들은 조금만 렌즈의 중심이 틀어지거나 내 시축과 맞지 않아도 시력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내 렌즈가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내 시축 자체가 내 눈 아래 중심이 아닌 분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다초점 렌즈나 그 연속 초점 렌즈는 조금만 떨어져도 시력이 잘 안 나오고 빛번짐을 유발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단초점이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데, 단초점 렌즈는 렌즈가 조금 많이 틀어져 있어도 시력의 변화가 없거든요. 왜냐면 걔는 이제 중심부에 추가된 렌즈의 도수가 없기 때문이죠. 전체가 다 똑같은 도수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수술 전에 앵글 알파라고 해서 내 눈의 중심과 내가 바라보는 중심이 시축이거든요. 그 중심이 많이 멀다, 만약에 영 점 사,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이다 그러면 연속 초점 렌즈나 회절형 렌즈 쓰시면 안 되고 굴절형 렌즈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또는 렌즈 자체가 후발 백내장이 생겼는데 방치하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 묵힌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는 이 주변이 다 약해져 있어서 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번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은 결국에 다초점 렌즈를 빼고 아니면 렌즈를 좀 더 중심부에 있지 않아도 잘 보이는 다초점 렌즈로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다 문제가 없는데도 빛번짐이 여전히 있다 그러면 열 명 중 한 명에 속하거든요. 그분은 이 다초점 렌즈가 내 눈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은 이것을 빼고 다른 다초점 렌즈를 넣거나 아니면 단초점 렌즈를 바꾸거나 하셔야 되는데, 다른 다초점 렌즈는 보통 굴절형 다초점 렌즈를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굴절형은 각막이 우둘투둘하거나 망막에 약간의 이상이 있거나 렌즈가 치축이랑 맞지 않아도 그렇게 시력이 떨어지지 않고 선명함을 유지할 수 있는 다초점 렌즈거든요. 하지만 회절형보다는 근거리가 떨어져서 일 차적으로 이 렌즈를 선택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분들한테는 이 렌즈가 더 빛번짐을 줄일 수 있는 렌즈여서 렌즈를 교체해야만 합니다. 다초점 렌즈를 넣고 어, 이 빛번짐 때문에 괜히 수술했다 또는 다초점 렌즈 넣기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거나 수술하고 나서도 어, 이 렌즈 때문인 것 같은데 렌즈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생각보다 렌즈 때문이 아니라 다른 원인인 경우가 많고 이 다른 원인은 충분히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걱정부터 하지 마시고 다른 원인을 먼저 해결해 보시고, 그럼에도 안 되는 경우는 열에 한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럴 때만 렌즈를 교체하는 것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렌즈 교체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렌즈 교체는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후발 백내장 레이저가 되어 있거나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면 처음보다는 조금 더 복잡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가능은 합니다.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빛번짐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과 해결 방법을 가까운 병원의 의사와 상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댓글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사실은 정확한 눈의 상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댓글로 빛번짐이 생기는 이유를 다 설명드릴 수가 없는 상태고, 이 원인을 알려면 병원에서 정말 수많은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난시만 재는 검사 기계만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정밀하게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라서 아쉽게도 이렇게 댓글로 그런 카운셀링이 잘 되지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 좀 쉽지 않겠지만 오셔서 삼십 분간 검사를 하시고 삼십 분간 저와 상담을 하셔서 나한테 왜 이 렌즈가 빛번짐이 심해졌는지 그리고 시력이 좀 잘 안 보이는지를 원인을 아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가까운 안과에서도 충분히 상담을 해보셨는데도 원인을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저한테 찾아오셔서 원인을 여쭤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